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연설을 가장 잘하는 신현준 선수입니다. 조금 <laughs> 색다르게 하기 위해 오늘 이 연설은 저의 꿈이 아닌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용기와 자신감에 대해 말할까 합니다. 가끔 이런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형, 저 내일 발표해야 되는데 너무 두려워요. 형, 저 요즘 고백할 용기가 없어요. 저도 없는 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들을 때마다 저도 웃습니다. 손을 들고 질문한다는 것도, 이런 자리에 서서 연설한다는 것도, 더 나아가 대중들 앞에 서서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떳떳이 말한다는 것 자체가 저도 두렵고 무섭습니다. 저 또한 오늘 이 연설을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많은 고민을 했지만 고삼이 되어서 이걸 해야 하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어떻게 여러분들께 다가서는 게 더 좋을까에 대해 고민하다가 지치다가 졸다가 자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제가 도움받는 이야기가 한 가지 있습니다. 힘있는 말하기라는 책 중에서 엠마 왓슨의 일화입니다. 유엔 여성기구 국제친선대사가 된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녀는 양성평등에 관한 히포시에 대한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생애 처음 하는 연설이라 긴장이 많이 되어 그녀 스스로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다가 두 가지 말을 스스로 되뇌었다고 합니다. 듣고 따라 말해주세요. 내가 아니면 누가 할까? 내가 아니면 누가 할까? 어, 반응 좋다. <laughs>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할까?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할까? 그녀는 이 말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고 뉴욕 시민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용기라는 것은, 자신감이라는 것은 정말 태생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기 싫어서, 부담스러워서, 걱정되어서, 난 그런 사람이 아니어서 실수할까봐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그런 마음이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저 또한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도 속으로 계속 되뇌이고 있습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할까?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할까? 삶에 대해 두려워하지 마시고 찾아오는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합니다. 저도 하고 싶었지만 용기가 없어서 해보지 못한 선수대표나 반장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관계에 대해 말할까 합니다. 혹시 만화 보노보노라는 만화 아시나요? 어, 아세요? 어, 어. 궁금증이 많지만 소심한 파란색 해달, 까칠하지만 남을 괴롭히기 좋아하지만 외로움이 많은 너구리, 늘 괴롭힘 당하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포로리, 이 세 친구가 나오는 어린이 만화입니다. 너무 다른 이 셋은 매일 싸우고 다니지만 같이 싸우면서도 오랜 친구로 지냅니다. 그들에게는 다름 아닌 비결이, 다름 아닌 철학이 존재합니다. 서로에 대한 호기심은 있더라도 함부로 친구를 평가하지 않고 쟨 왜 저래가 아닌 쟨 원래 저런 애라는 인정이 존재하고 미움받을 걱정을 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그들은 친하게 지냅니다. 가족생활, 학교생활, 사회생활 이런 생활을 하다 보면 관계가 비틀어지기도 하고 친해지기도 했다가 싸우기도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위와 같이 꼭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그리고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에게 더 따뜻하게 대해주십시오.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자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을 더 챙기려고 노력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수들께 제가 연설한 내용이 꼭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사실 최근 정치판을 까고 싶었던 마음이 너무 굴뚝 같았지만 그건 마음만 품고 다음에 하겠습니다. 저 또한 더 멋있는 선배가 되기 위해, 그리고 이러한 연설을 미래하고 있을 씨이오가 되기 위해 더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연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